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투 황금의 알 제작 방법 그리고 역대급 최악 푸시보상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족과 좋은 시간을 보내고 푸시보상을 살짝 기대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너무 최악이었기 때문에 이번 설날 이벤트 자체가 너무 이렇게까지 최악일 수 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최악이었기 때문에 푸시보상을 나름 기대를 했어요. 근데 어제도 너무 최악이었죠. 어제도 장비 선-, 그 소환권 다섯 장이었나요? 그 십 회권 다섯 장 줘도 모-, 모자랄 판에 그냥 이제 다섯 장을 줬죠. 그래서 설마 설날 당일에도 이렇게 주겠어 그랬는데 <laughs> 어, 보고 이게 진짜 이게 맞나? 정말 이렇게 준 건가? 얘네 미쳤나? <laughs> 이렇게 줬습니다. 받으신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 이제 그 알하고 그 다음에 어, 이것도 이제 십 회권 다섯 장이 아니고 십 회권 다섯 장 줘도 모자랄 판이거든요. 지금 여론은 유저들 지금 다 나가리 됐어요. 결투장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엄청 많이 빠졌어요. 거의 제가 보기에 한 천 명 정도가 접으신 것 같아요. 이번 그 설날 이벤트로 인해서 오만 정이 떨어져서 이제 떠나신 분들이 거의 한 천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피부상 느끼는 거는, 그러니까 저, 제 티어에서도 한 삼, 사백 명 정도가 증발을 했는데 이게 뭐 제 티어가 꽤 가금하시는 분들인데 그 분들조차도 이렇게 그만 접으신 거면 그 밑으로는 훨씬 더 많은 분들이 접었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어, <laughs> 이 상황을 분명히 알 텐데도 보상을 이, 이따구로 주더라고. 그래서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이게 진짜 맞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뭐 그냥 이대로 섭종하면 섭종하는 거겠죠. 뭐 얘네들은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있으니까 뭐 그거 믿고 이제 이러는 거 같기는 해요. 아무튼 간에 이런 이제 푸시 보상을 받아서 너무 좀 황당한데, 이 중에서 그나마 이제 교, 교환을 좀 하셔야 될 게 있어요. 지금 알을 받으셨잖아요. 이 알이 원래는 이제 그 미션만 하게 되면은 이백 개밖에 못 받고요. 미션 외에 이제 푸시 보상으로 이제 어제 오십 개 그리고 오늘 오십 개를 줘서 삼백 개가 되는데, 이 알을 그 열게 되면 거기에서 이제 뭐 여러 가지 보상들을 받으실 수가 있고, 근데 그것도 되게 막 <laughs> 예를 들어서 이제 성장 티켓 상자를 줘요. 그러면 보통은 아 그래도 설이니까 여기서 나오면은 한 장씩 주겠지. 근데 올 랜덤이고, 골드도 골드 상자를 주거든요. 골드 상자가 이제 이미 있잖아요. 그 길드에 있는 골드 상자. 그래서 아, 그 정도의 골드를 주나 그랬는데 그거 십분의 일 토막을 내놨어요. 그래서 뭐 열, 열게 되면은 같은 수량이라도 뭐 십만 원 겨우 받을까 말까? 그래서 <laughs> 장난치나 이런. 얘는 좀 약간 맛이 간 것 같아요. 이제 저도 뭐 어떻게 뭐 실드를 더 이상 칠 수, 그러니까 이제 분명히 뭐 이렇게 소통하겠다고 다시 하겠죠. 근데 그렇게 하더라도 이제 더 이상 믿지 않게 되는 그런 상황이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뭐 여기까지는 그만하고, 아무튼 간에 요 알, 그러니까 삼백 개를 얻으셨잖아요. 그래서 그걸 이제 열게 되면은 거기에서 이제 파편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그 파편을 얻은 걸로 황금 행운의 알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황금 행운의 알 파편 삼십, 삼백 개를 모으게 되면은 황금 행운의 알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바꿔서 열게 되면은 요렇게 이제 봉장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십 개씩 주는데, 봉장도 한 뭐 열 개 주면 모르겠어요. 한 장, 한 개 주거든요. 그리고 이게 설이기 때문에 저게 이제 사람들은, 어, <laughs> 해방된, 그러니까 봉인된 게 아니고 <laughs> 해방된 그 장신구를 생각하실 텐데 봉장 그냥 선택권입니다. 그래서, 어, 한 개 주기 때문에 뭐 진짜 운 좋은 분들 아닌 이상은 그냥, 예, 재료가 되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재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십 개씩 줍니다. 이것도 확정으로 하나 줘도 모자란판에 그 이제, 예, 조각을 이십 개를 주네요. 그래서 뭐라고 진짜 할 말이 없습니다. <laughs> 정말 이번 설날 이벤트는 역대급 최악이고 세븐나이츠 투의 역사에 아주 길이 길이 남을 그런 이제, 어, 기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른 동네는 막 설이라고 해서 이것도 주고 저것도 주고 막 행-, 그 막 행복한 막 이렇게 나날을 보내고 있을 텐데, 저희 세븐나이츠 투 하시는 분들은, 어, 진짜 빈정만 오지게 상하게 <laughs> 되고 이게 정말 맞아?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예, 역대급 최악이 아닌가. 그러니까 이거라도 저는 좀 지켜봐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워낙 이제 설날 이벤트가 최악이었기 때문에 그래도 푸시 보상이라도 뭘 좀 주지 않을까 라는 이제 허황된 행복한 회로를 조금 돌렸었는데 전혀 아니었다. 그래서 이번 설 이벤트는, 어, 역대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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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대급 만배 최악이었다라고 마무리 짓고 싶습니다. 이상 관련된 이야기는 다 해드렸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